2010년 올스타전 MVP 등극! 게다가 가장 최근에, 아, 이게 놀라워요. 42. 그러니까 42세 음. 나이에 또다시 MVP 자리에 오르셨다고요. 네. 이게 쉽지 않거든요. 네, 쉽지 않죠. 4 2살에잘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요 본인 칭찬이랑 잘, 다른 잘, 얘는다알아듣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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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령인가요, 네. 네. 지금 현재? 42세면? 네, 네 3대3 중에 제일 날만한. 아, 아. 대충 다른 선수들은 나이대가 어떻게 돼요? 지금 3대3 중에 거의 뭐 스물, 서른 살 아니, 그러니까. 2020년 도쿄올림픽 3대3 농구 국가대표 선발전에도 참가를 하신다고요? 네, 저는. <laughs> 그, 어릴 때부터 그 모든 선수들이 그, 뭐, 올림픽 꿈 있잖아요. 그, 뭐, 아쉬운 게 한국 농구는 너무 오래 동안 올림픽 안 나갔잖아요. 네. 96년 그 마지막 걸 때. 맞아. 요 남자 농구. 지금 3대3농구 좀 생겼잖아요. 근데 네. 토끼올림픽 합격했고 우리 좀 이번에 좀뭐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 오. 자 여러분들 아. 우리 이승준 선수의 아까 덩크 보셨죠? 아까 네. 보고 싶어요. 야이 덩크왕의 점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네. 여러분 궁금하시죠? 여기서 다고자 여기서? 저희가 그래서 새벽부터 네. 세트를 최첨단? 만들었습니다. 아, 이번에는 진짜? 뭐 최첨단 아니야. 진짜 세트를 만들었어요. 골대를 다오자 세트! 보여주세요. 나 보고 싶어한다. 도대게 게임이다. 돈이다 세종파. 이게 <웃음> 뭐야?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돈 넣고 돈못 기어 뭐야? 이거. 어디까지 내려올 것인가? 이승준 선수의 음. 점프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1라운드천 원이 걸린 점프입니다. 어? 이건 뭐안 뛰어도 될것 어? 되겠는데요? 안 뛰어도 그래? 되는데, 예. 어 짱짱하다. 아 열두 마에. 잡아야 돼 잡아야 잡아야 돼 잠깐만요. 자 지금 현재 3만 돼원아0돼만아야돼만아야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잡았어잡아잡았잡았잡았는데잡잡잡 도전. 아, 요한 씨몸 풀어요. 요한 씨몸 아 풀어요. 자, <laughs> 도전. 이자 준, 요한 씨준선어 마지막 한번 남자. 마지막 회입니다안 되면 이제 우리 요한 선수 나옵니다. 자, 도전! 도전! 선수 교체. <laughs> 아, 선수 교체. 우리 요한 선수가 가능한지 도전. <목소리> 자 농구와 배구의 전성심을건 네. 한판 승이죠. 자 배구가 딸까요? 자, 자. 자 배구가 딸까요? 오! 자 배구가 딸까요? 오! 자 배구가 딸까요? 대구가 딸까요? 와! 대박이다. 확실히 점프면 와우! 구지